자, 짜왕 대 육개장.
야, 이거 어렵다.
왕 대 왕인데.
근데 육개장. 왜냐면 그지, 육개장이지.
근데 그건 맞아.
아니야, 짜왕이야.
그럼 짜파게티랑 붙어야지.
어?
야야야야, 라면 하나를 이렇게 못 정해 너네. 야, 그럴 거면은 그냥 각자 먹어, 각자.
각자? 각자? 각자?
각자 메뉴를 찾아 혼자 밥을 먹는 날. 자, 이제 연결해볼까? 오늘은 혼밥 회식. 짜란!
야, 신라면 먹어, 신라면 먹어.
불닭, 불닭,
안녕. 연결 완료. 안녕하지 못해.
혼밥회식.
각자 먹자고, 각자.
야, 됐어 됐어. 나는 내 라면 먹을 거야.
의견 좁힐 생각 없어.
불났다 불났다.
자, 그래서 저희가 싸우다 지쳐서 이제 각자 집으로 가서 라면을 끓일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면 브랜드별 혼밥 회식입니다.
브랜드별 라면.
야, 최고의 컨텐츠다.
과연 얼마나 대단한 라면들을 준비했는지 한번 봐줄게.
나는
뭐야? 부, 분유통 아니야?
아, 참깨?
바로 참깨라면.
어.
내 고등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같이 한 라면이다. 참깨라면.
나 저거 컵라면으로밖에 안 먹어봤는데.
저게 피씨방이랑 편의점 이런 데서 완전 베스트야.
이게 최고의 라면 아니겠습니까? 이거 먹어야지. 참깨라면. 이거 가장 고소하고 가장 칼칼하니 맛있는 라면.
야, 요즘 누가 참깨라면 먹니? 요즘 대세는 틈새라면이라고.
그거는 그 책장에 책들 사이 틈에다가 넣어놓고 몰래 먹는 라면이라고. 오케이.
어, 태세전환 빨랐어. 태세전환 빨랐어.
디투는 왜 이렇게 얼굴이 커?
진짜 얼굴이 왜 이렇게 크냐니.
웃소의 시그니처 컨텐츠가 있다면은 또 쿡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쿡소의 첫 시작을 알린 음식이 있다면 바로
어, 디투의 짜파구리야?
어, 어, 짜파구리가 아니네. 그냥 짜파게티네.
네, 오늘은 그냥 오리지널 짜파게티로 준비했습니다.
디투가 짜파게티 진짜 잘 끓여, 진짜. 그건 인정한다.
내가 잘한다고 하는 거 유일하게 인정해주는 거 하나 있어. 다른 거는 음 그런 짜파게티는 잘 끓이잖아. 어, 그건 잘 끓여.
<laughs> 아니야, 다 잘해, 다 잘해. 디투 다 잘해.
어, 나, 나는 딴 데서 쉽게 못 구하는 라면. 바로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
아, 저거 신흥 강자.
근데 오모리 김치찌개는 진짜 김치찌개 맛이거든. 사실 라면이라고 할 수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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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어서 막 너, 어, 그럴 건 아닌데.
아니야. 라면인데 김치찌개 맛이 나는 거지. 그럼 같은 말인가? <laughs>
나는 요즘 이, 유행하는 그런 라면. 바로 까르보불닭.
오, 약 사, 약 삼 년 전에 유행했던. <laughs>
어, 사람들이 절대 까르보지 않는.
어.
으, 으, 몰라, 나 몰라. <laughs>
약간 비빔이랑 국물이랑 섞여있는 그런 가운데 나는 정말 클래식 중에 클래식 준비했어. 짠! 진라면 매운맛.
야, 맞아. 저 매운맛, 매운맛이어야 돼, 매운맛.
아, 근데 난 좀 그래. 나는 순한 맛도 좋아하거든, 사실.
아, 순한 맛 그거 물에, 물에다가 그냥 면 마른 맛이잖아.
어, 우리, 우리 집에는 진라면 항상 순한 맛. 난 맵찔이기 때문에.
그래, 오늘은 또 같이 끓이면서 먹을 거기 때문에 훨씬 재미가 있을 것 같아. 스피드도 좀 맞고.
각자 끓이는 것도 다 다를 거거든요.
끓이자, 끓이자. 배고파, 배고파.
얘들아, 나는 가스 필요 없거든. 나는 불로 안 끓이고 전기로 끓여.
야, 라면은 또 불로 끓여야 맛이지. 저 전기로 끓인 게 무슨 라면이라고 또. 야, 에이, 그,
맞아, 불, 불로 끓여야지. 나처럼 이렇게.
그 정성을 들여서 춘천히 끓여가지고 고아가지고 먹어야 그게 라면이 맛있지.
야, 누가 라면을 고아 먹냐?
국물이.
저는 여기 이렇게 그냥 넓은 데다가, 저는 이렇게 좀 뭐랄까 부대찌개 끓이듯이 이렇게 넓게 끓이는 거 좋아하거든요.
나는 오백 밀리리터 생수를 하나 준비해갖고 넣으면 되거든? 그러면 하나가 딱이야, 딱.
어, 벌써 이 전기의 위력 보이시죠?
저는 요거 달걀을 살짝 살짝 이거 한번 수란으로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라면에다가 달걀 넣는다, 안 넣는다?
오늘은 안 넣을 겁니다. 평상시엔 넣는데. 왜냐면 달걀을 찍어 먹으려고 준비를 해왔어요. 이렇게 노른자.
오, 비슷하네. 나의 수란과.
계란 저는 잘 안 넣어요. 그 라면은 사실 국물 먹으려고 먹는 거란 느낌이 있어서 그 국물을 온전히 느끼고 싶어가지고.
순정파네. 지투가 순정족이야.
그쵸?
와, 난 달걀 넣는 판데.
어, 벌써 다 익어가.
제거 저 다 돼가지고 불 꺼야 될 것 같아요.
쭈.
와, 저 그럼 이거 한번 먹어도 됩니까? 저는 지금 뿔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야, 라면 먹방 봐야겠다. 라면 먹방 보고 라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자, 노른자에, 노른자에 한번 한 푹 들어간다.
오!
아, 야, 진짜 맛있겠다.
오, 소리가 막, 막 이러는데?
안 돼.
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첫 입이다. 음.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에 김치까지 얹어서 먹었나봐.
그 김치 시큼해! 시큼하면 고개를 저어봐.
음, 너무 맛있다.
자, 나는 고소하게 이렇게 나는 여기다 우유를 이렇게 살.
라면에 우유 그 얼굴 안 붙는데 짝인지.
어, 맞아, 맞아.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치즈도 이렇게 희, 흰 치즈로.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까르보나라 같은 느낌?
음, 맞지. 약간 크림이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이, 이 부드러운 우유와 부드러운 치즈 그리고 알싸한 김치의 조합. 밑에는 수란이 깔려 있답니다. 요렇게.
자, 짜파게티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이 윤기 보이십니까, 윤기?
와, 짜파게티 엄청 많아.
와, 아 맛있겠다.
아, 난 먹방 보면 이렇게 집게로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
와, 태훈이는 아주 작정하고 드시네. 와, 근데 저거 진짜 매울 것 같아. 국물이 뻘게.
그러니까 엄청 빨개.
음. 계란도 이렇게 반숙으로 반숙 딱 만들어가지고 넣어놨고 요거를 이제 톡 터트리면은
아, 맞아, 맞아. 노란, 노른자 이제 면을 묻혀갖고 먹어야지.
저도 한번 드디어 첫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미쳤어. 너무 맛있어.
<laughs> 소장이 운다.
울 것 같은 그 마음을 알겠네요.
달걀 노른자를 잘 국자에다가 식혀놓고, 야, 또 이 면 한번 세게 갑니다. 요렇게 면이 딱 들어간 다음에 달걀이 쏙!
마지막. 음, 음, 어.
참깨라면 안 느끼해? 우유라면?
아, 이게 느끼하긴 고소하지. 음.
저는 오늘 먹으려고 준비한 게 있거든요.
뭐야?
뭐예요?
뭐?
바로 이 김 세트들을 준비를 했어요.
아, 뭐야.
저
아.
<laughs> 오.
김소정.
어, 그러면 주, 불기, 불기 전에 최고의 한 점까지 해버려?
가자. 자, 다들 준비하자.
자, 이 짜파게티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뭐겠습니까?
뭐야?
뭔 소리야?
어, 고기 굽는다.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고기?
라면, 라면인데 고기 소리가 나?
짜파게티와 굉장히 가까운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소고기인데요.
와, 역시나.
소고기? 야, 잠깐, 이거는. <laughs>
자, 이 안에 고기 어디 있을까요? 그거를 너무 집착할 필요 없어요. 그냥 먹었을 때 입에 다 들어오면 그것이 바로 최고의 한 점.
제가 준비한 비장의 무기 바로 만두. 그 다음에 살짝 좀 느끼할 수 있으니까 위에 파김치 요 세 개를 같이 그냥 이렇게 먹는 거죠.
나도 좀 준비한 게 있어. 혜린의 지표 김치찌개. 밥에 고기를, 돼지고기를 올려갖고 면이랑 같이
제 최고의 한 점은 아주 깔끔하게 얼큰한 국물에 흰쌀밥 말아서 김치 올리고 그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가 지금 거의 크림 소스 느낌이거든요? 여기에다가 김치볶음밥을 딱 넣으면은 약간 크림 필라프처럼. <laughs>
아까 전에 잠깐 보여드린 바로 이 자반. 짜자짜잔. 잘 먹겠습니다.
한 입에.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우와. 와.
음, 미쳤다. 와.
음. <laughs>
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음.
아, 태연님, 국자를.
아, 나 오늘 진짜 잘 먹는다.
아, 진짜. 아, 국물이 너무 맛있다.
라면 진짜 한 개 먹으면 부족하고 두 개 먹으면 많은 것 같아.
맞아.
난 한 개가, 한 개 먹어도 충분한데?
<laughs> 두 개에다가 밥도 먹었다며.
한 개가 그 네 개들이 한 개 말하는 거지?
<laughs> 한 세트.
그럼 그거 한 봉이야.
어, 그 한 봉이지. 요즘 누가 그걸 네 봉이라고 하니? <laughs>
<laughs> 채연이 그릇 들고 먹고 있어.
태연님 차력쇼 하세요?
아.
와!
<laughs> 아유, 국물까지 다 해야 완뚝 아니겠습니까?
국물 다 마셨어?
<laughs>
아니, 우리 집에서는 면만 먹고 국물은 먹지 말라 그랬는데.
아, 우리 아버지도 거기에 뭐 나트륨이 많다고? 근데 그거 걱정할 거면 라면 안 먹었지.
<laughs> 어, 정답이요, 정답.
음.
소정이 봐.
진짜 오랜만, <laughs> 소정. <laughs> 소정아, 넘어가 그러다가 뒤로 넘어갈 것 같아.
응? 다 먹자.
와, 대박.
와. 와, 오늘은 진짜 다들 남김없이 다 먹었네.
와, 우리 다, 다 먹은 이 라면 그릇 같은 걸로 마지막 짠하고 끝내면 되겠다.
오.
어, 이걸로.
자, 우리 이렇게 싹싹 비워진 이 빈 그릇 모두 한번 들어주십시오.
모두 빈 그릇을 들어주십시오.
잔을 채워주십시오 말고 잔을 비워주십시오. <laughs>
자, 우리 라면처럼 아주 모두에게 사랑받고
<gasps>
오.
즐기고 먹으면 행복한 그런 사람이 됩시다.
오. 오. No.
와, 대박. 와,
야,
와, 말 잘한다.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엄청 잘했어.
<laughs> 짠!
짠, 건배.
건배!
자!
건배!
건배.
이거 웃기다, 야.
짠, 잘 먹었습니다.
이걸로 갑자기 이걸로 건배를 하고 있네.
위하여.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게 각자 먹고 싶은 라면은 그냥 잘 먹었고요. 저, 지난번에는 치킨을 했고 이번에 라면을 했으니까 또 어떤 걸 할까 좀 저희가 고민 중인데 여러분의 아이디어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라면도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궁금해, 궁금해. 세상에 라면이 워낙 많으니까.
어, 투표에 투표 받아 이거.
와, 그럼 댓글 엄청 달리겠는데?
아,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혼밥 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
뚜루뚜뚜뚜뚜뚜.
예.